아내는 어느 날 남편 서류함에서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작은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름. 심지어 잔액은 꽤 큰 금액이었습니다. 순간 아내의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. 혹시 남편이나 몰래 무슨 일을? 의심과 불안이 한꺼번에 밀려왔죠. 며칠 동안 남편을 관찰했지만 평소와 다를 것 없는 일상뿐이었습니다. 결국 아내는 통장을 내밀며 물었습니다. 이게 뭐예요? 남편은 한참 말이 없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. 그리고 뜻밖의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 그 계좌는 아내에게 혹시 모를 일이 생겼을 때 남편이 혼자 준비해온 비상통장, 결혼 첫 해부터 생활비를 아끼고 점심을 굶고 틈틈이 모아온 남편의 십오 년치 마음이었습니다. 남편은 말했습니다. 당신이 혹시라도 힘들어질까봐 말은 못했지만 준비하고 있었어. 그날 아내는 알았습니다. 숨겨진 게 아니었습니다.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조용히 쌓여 만들어진 통장이었다는 걸요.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세요. 영상 보시며 느끼신 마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게도 따뜻한 힘이 됩니다.